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 유튜브 친구들이 제 캠핑카가 얼마 정도 주면 살 수 있는지 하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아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지금 제가 성탑석 의자를 앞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. 왜 하느냐 하면 캠핑카 새 차 사면 저 의자가 안 움직입니다. 그러면 성탑 측에 산 사람들은 많이 불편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보시는 게 상시 후방 카메라, 전방 카메라는 제가 별도로 돈을 주고 달았습니다. 의자도 별도로 돈 주고 달았습니다. 제가 보면 저 밑에 보면 테이블 앞에 보강대를 두 개 대놨습니다. 나중에 보면 보강대가 없을 겁니다. 뺐다가 박았다 할 수 있는데, 저 보강대가 없으면 캠핑 가서 저기 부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사장님이 고맙게 AS 해줘서 새거로 갈았습니다. 지금 뒤에서 문 열면 저 캠핑카 상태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습니다. 뒤에 불도 들어오고, 여기 보면은 각종 여행 장비를 저 정도만 하면 충분합니다. 제가 다녀보니까 블라인드 암마, 방충망. 여러분들이 캠핑카를 얼마 주고 사느냐 물어보는데, 우리가 신발 가게에 가서 신발을 사면 가격이 싼 거는 5,000원부터 비싼 거는 몇십만 합니다. 그지요? 캠핑카도 마찬가지입니다. 캠핑카 외관상 보면 차는 똑같은데 자세히 보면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. 전자레인지도 있고 말 그대로 네 바퀴 호텔입니다. 냉장고도 있고 인덕션도 있고. 이 캠핑카에서 겨울에 경상도 말로 반쭈만 입고 자도 후끈후끈합니다. 정말로 캠핑카 잘 만들었습니다. 저희 부부는 캠핑카 사고 후회하지 않습니다. 저희 차는 인산철이 960이고 태양광이 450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 저 작년 2022년 8월 30일 날 차를 인수받았는데 지금까지 23,000km 운행했습니다.
그런데 전기 충전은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. 한여름에도 에어컨을 낮에도 올라가면 내 틀고 밤에 잘 때는 그냥 풀로 틉니다. 그래봤자 15밖에 안 내려가거든요. 아침에 햇빛 뜨면 완충 충전 됩니다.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 가격 따라간다. 저는 그래 봅니다. 그리고 캠핑카를 사게 되면 부가세 5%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7천만원 주고 사면 그 얼마 되는 줄 알겠지요? 제가 만드는 캠핑카 회사는 7천만원대 초반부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옵션을 넣으면 옵션 다 내면 8천만 넘어갑니다. 차는 외관상에 유리 뒤에 보면 한 개 있는 것도 있고 한 개도 없는 것도 있고 옆에만 한 개 있는 것도 있고 한 개도 없는 것도 있고 또 도어 문이 캠핑카 문인 것도 있고 그냥 슬라이드 문인 것도 있고 다 틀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격을 따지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경제력에 맞게 구입하시면 가능합니다. 산 거는 한 5천 한 500만원짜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 나중에 그 돈 더 들어갑니다. 자꾸 보충해야 되거든요. 제가 볼 때는 7천만 원 넘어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이 차는 그 충수는 150이고 오수는 80이고 뭐 전기는 충분합니다. 저희 부부가 지금까지 여행 다니면서 후회하지 않습니다. 네 바퀴 호텔 아닙니까? 저거 보십시오. 차 뒤에 저 옆에 유리 있지요. 저거 가격에 따라서도 다 틀립니다. 제가 차 가격에 따라서 틀리다 하는 일단 외관상 모양도 보시면 여기 캠핑카가 예쁩니다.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빽 돌려 영상을 보여드립니다. 제가 캠핑카 갖고 바깥에 나가면 자부심이 있습니다. 어디 가도 캠핑카 우리 것만큼 예쁜 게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부부는 저 캠핑카로 가지고 전국을 유람합니다. 오늘 그 방문하신 분 캠핑카에 대해서 이해가 가셨나요? 캠핑카는 자기 수준에 맞게 구입하면 된다는 게 저희의 가격입니다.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